안녕하세요. 전주 중고자동차 전문딜러 자동차 바보 나정열입니다. 오늘 제가 안내해드릴 차량입니다. 이천십 년 십이월 등록한 십일 년형 포르테쿱 점 육 GDI 프레스티지 레드 스페셜 등급입니다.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십칠 인치 휠에 네, 썬루프 등 어, 내장재, 레드 내장재로 되어 있고요. 버켓 시트 되어 있고요. 네, 내장재 안에 드릴 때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자, 스마트키 되어 있습니다. 어, 흰색이라 깔끔하고 이쁘고요. 어, 주행거리는 십칠만 주행했는데 차는 정말 뭐 한 십만 킬로 이내 주행한 차처럼 차 상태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차가, 아, 차 정말 관리 잘 됐고요. 네. 어, 쌈박하죠. 눈에 확 들어옵니다. 직접 오셔서 보시면, 예, 레드 스페셜이다 보니까 안에 붉은색 레드 내장재 다 들어있고요. 예, 버켓 시트 되어 있죠. 에어백 들어있고요. 어, 사용감 아주 좋습니다. 실내 상태, 실내 상태 정말 좋습니다. 내비 되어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예, 오토 자동 에어컨 들어있습니다. 시트 열선, 앞 열선 들어있고요. 보시면 에이비에스, 티씨에스 들어있고요. 예, 썬루프, 썬루프, 개방감 좋은 썬루프 들어있습니다. 어, 핸들도 뭐 사용감 정말 없이 깨끗하게 아주 좋습니다. 뒷좌석 보여드릴게요. 뒷좌석도 이 정도면 정말 A급 상태죠. 네, 발매트도 붉은색으로 깔맞춤 해놓았습니다. 레드 스페셜에만 들어있는 옵션입니다. 오디오 이렇게 하면 여기를 뮤직으로 놓으면 음향에 따라서 이렇게 사이클 조명이 바뀝니다. 무드등, 네, 무드등이고요.
뮤직으로 누르면 음악이 딱 바뀌죠. 트렁크 보여드리겠습니다. 넓고 깨끗하죠. 타이어 플로어도 깨끗하고요. 촬영이 다, 촬영을 다 마쳤으니까요. 이제 네, 전시장에 전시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전주 중고자동차 전문 딜러 자동차 바보 나정열이었습니다.